일단은 오늘 뭐 갭상승으로 시작하는데 내일이 미국 대선이죠, 그죠? 뭐 오늘 주가가 사실 그렇게 중요할 것 같지 않다. 그래서 뭐 오늘은 근데 지금 지지율이 얼마죠? 여론조사에서 바이든이 52%, 트럼프가 42%. 근데 둘 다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얼굴만 봐도 10%면 좀 뒤집기 힘든 포인트네. 그러니까 오늘 뭐 내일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 뭐 흐름 자체가 갑자기 변하거나 하지는 않겠네요, 그죠? 지금 바이든이 당선 확률이 더 높으니까. 그래서 좋은 흐름이 있으면 끝나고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오늘 관심 있게 볼 종목들은 일단 이전에 담아둔 종목들도 좀 보고, 새롭게 담아둔 종목은 이제 위메이드랑 해마로푸드 서비스라는 종목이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늘 플러스 한번 보려나? 여기에 이제 코스피가 조금 많고 여기 코스닥이 좀 많은데, 일단 실리콘웍스랑 PJ전자는 아직까지는 아니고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LF는 제가 들고 있는 거고, 한창산업은 갭 아래서 버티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갭 라인 근처에 있기 때문에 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신증권은 여전히 힘이 좋은 흐름, 거래량이 좀 실리는 음봉이 있었지만 아래 꼬리를 만들고 그래도 상승 마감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죠. 괜찮은 것 같고, 인터플렉스도 제가 들고 있는데 이제 플러스로 전환된 상태네요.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 오르면 좀 많이 갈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 매수 심리가 최근에 너무 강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매도 물량이 빠져나오지만 않았다고 하면 나중에는 좀 힘이 나올 것 같긴 한데, 인터파크는 좀 애매하네요. 60일선 걸려 있어서 들고는 있는데 손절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, 삼양옵틱스도 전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고 얼마 안 되지만 기간 보유 수량이 늘고 있는 상태, 60일선 돌파하기 직전. 근데 이건 좀 더 올라봐야 될 것 같아요. 한국 테크놀로지는 여전히 좋은 흐름 중이고, 메가스터디도 아직까지는 괜찮네요. 너무 많다 근데. 좀 정리하고 싶다. 주성 엔지니어링 좀 애매한데 이거 내려오면은 손절해야 되는데, 오픈베이스도 괜찮고, 이제 조금만 힘을 내주면 갈 종목들이 좀 보이거든요. JVM 금융지주 좋고, 메가스터디도 양봉 음봉인데 하락 장악형 음봉이 떴지만 거래량이 사실은 양봉의 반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캔들만 봤을 때는 안 좋아 보이지만 아직까지는 흐름상은 나쁘지 않다. HL사는 저점에서 올라오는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들고 있고, 이런 거는 사실은 이렇게 저점을 찍고 올라오면은 거래량만 실려주면 이 저점 손절 잡고 들어가면은 또 가능하거든요. 이제 오늘 좀 새로 등록한 종목은 위메이드. 왜 이렇게 적자가 많이 나지? 한창산업 이게 5,900원에서 8,200원이네. 한창산업은 잘 모르겠어요. 이거 관심 종목에서 뺄까 싶기도 하고, 이게 고점 부근에서 사면은 거의 2배 가까이라서 흐름이 나쁘진 않긴 한데 한창산업은 빼도록 할게요. 매수 타이밍을 못 잡을 것 같아요. 위메이드는 안 되겠다. 회사가 너무 구리고 차트 상으로만 좋거든요. 수급이랑 다 좋은데 회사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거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해마로 푸드 서비스도 괜찮거든요. 제가 전부터 봤던 종목이긴 한데 지금 버텨주는 가격대가 고점대란 말이죠. 그래서 여기만 뚫고 나가는 것만 보여줘도 한번 들어가 볼만 할 것 같아요. 수급이 좋고 기관의 매수도 계속 나오고 있고 회사도 좋죠. 회사도 지속적인 매출 증가, 영업이익 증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해마로 푸드 서비스 오늘 좀 상승을 하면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지금 당장 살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손실 맹징하느냐 오늘.